자, 이제 이 다시 일 일 차 함수 네, 시작. 함수의 뜻 시작해보자. 함수, 이제 앞으로 이제 수학을 계속 공부하게 되면서 지금 이 학년부터 해서 수능 볼 때까지 계속 나올 단어야. 되게 중요한 단어고 되게 어려운 단어이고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되게 많은 단어냐. 함수가 뭐냐? 일단 그것부터 좀 제대로 약속을 하고 들어가야 돼. 함수란 뭐냐? 변수, 두 변수 xy. 문자 하나면 안 된다는 거야. 두 개 있어야 돼. 그때 x가 변함에 따라, x의 값이 변함에 따라 y의 값이 하나씩 정해지는 대응관계가 있을 때. 여기서 제일 중요한 단어 하나씩인 거야, 하나씩. x의 뭐, x의 값이 변함에 따라 x가 일일 때 y의 값이 하나만 나와야 된다는 거야. y가 일이든 이든 삼이든 다 괜찮아. 그런데 하나만 나와야 된다는 거야. 일도 되고 이도 되고 삼도 되고 이러면 안 된다는 거야. 그러한 대응관계 있을 때 y를 x의 함수라 한다. 이렇게 약속을 하는 거야. 무슨 말이냐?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 예시. 자연수 x의 약수의 개수를 y라 한다. 이게 함수냐? 라고 물어본 거야. 그럼 예를 들면 자연수 x 일 넣어볼까? 일의 약수의 개수는 한 개야. 그래서 y는 일이야. 이 넣어볼까? 자연수 이의 약수의 개수는 두 개야. 그러니까 y는 이지. 삼 넣어보면 두 개니까 y는 이고, 사 넣으면 세 개니까 y가 삼이지. 즉 x가 어떤 값을 넣음에 따라서 y가 하나로 딱 나왔잖아. 그래서 하나씩 딱 정해지는 관계가 되기 때문에 얘는 함수가 맞는 거야. 그런데 바로 밑에 비슷한 말이 있지. 자연수 x 약수 y. 뭐야? 약수를 다 쓰라는 거야. 그러니까 자연수 일의 약수는 일 하나밖에 없어서 어? 일만 대입해보면 함수인가? 라고 착각할 수 있지만 이 대입해봐봐. 자연수 이의 약수 y는 일과 이 두 개가 있지. 그러니까 하나씩 정해줘야 되는데 두 개가 대응된 거야. 그러니까 함수가 아니지. 더 확인해보면 삼일 때도 일과 삼 두 개고 사일 때는 일, 이, 사 세 개고 이렇게 되니까 얘는 함수가 아닌 거야. 그 다음에 또 두 자연수 x와 육의 최소 공배수를 y라 하자 이렇게 약속을 했을 때 y가 x의 함수냐. 뭐 x가 일이면 일과 육의 최소 공배수니까 육, x가 이면 이와 육의 최소 공배수니까 육, 삼이면 삼과 육의 최소 공배수니까 육, 사면 사와 육의 최소 공배수는 십이. 어쨌든 y는 하나로 정해지는 거야. 그래서 얘는 함수가 맞는데 밑에 자연수 x의 배수 y라고 하면 일, x에 일을 넣으면 일의 배수니까 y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모든 자연수가 되는 거지. 뭐 여기까지만 해도 이미 함수는 아닌 거지. 이 넣어보면 이, 사, 육, 팔, 십 뭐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얘는 함수가 아닌 거야. 즉 함수에서 제일 중요한 거 구분하는 중요점은 뭐냐? x에 어떤 값을 넣었을 때 y가 하나만 나와야 된다 이거야. 하나만. 그게 제일 중요한 거야.
그러면 그런 함수를 물론 이렇게 쓰는 거 나쁘지 않아. 하지만 뭔가 좀 수학적으로 식으로 표현을 하거나 함수에 대해서 표현을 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어떻게 표현을 할 거냐? 이런 표현. 자주 보게 될 표현이야. y는 에프엑스라고 표현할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 방금 뭐였어? x가 변함에 따라 y가 하나씩 정해진다. x에 뭘 넣었을 때 y가 뭐가 나오냐. 그래서 여기에 x가 들어있는 거야. x에 뭘 넣었다? 그래서 그거에 따른 약속에 따라 이걸 했다? 그래서 y가 나왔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표현을 쓸 거야. 그럼 얘가 이제 우리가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뭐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정비례 관계식 이런 거 배웠던 관계식인데, 예를 들면 지금은 얘는 식으로 표현을 하기가 좀 그렇지만 예를 들면 뭐 에프엑스는 x 더하기 일 이렇게 써보자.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 이, 이 약속 관계가 뭐냐면 x라는 걸 넣었을 때 일을 더해서 나와라 이런 얘기인 거야. 이래서 이런 게 이제 식인 거고, 또 뭐 함수 표현은 뭐 여러 개, 여러 가지 있겠지. 예를 들면 정비례 관계 배웠던 거 y는 에이엑스, 그럼 얘는 뭐 에프엑스는 이엑스 이렇게 쓰면 이런 게 정비례 관계였었지. 이런 것도 함수가 되는 거고, 반비례 관계 에프엑스는 뭐 x분의 육 이렇게 쓰는 거, 이런 것도 함수가 되는 거야. 뭐 x가 일이면 y가 육이고 에프엑스가 육, 그게 y가 육이다 이게 되는 거지. x가 이면 에프엑스가 삼, y가 삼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즉 여기 그 에프엑스 그 계산 결과물이 y다, 이걸 좀 알아야 돼. 그 다음에 꼭 이렇게 식으로만 표현돼야 되냐? 그런 건 아니야. 약속 관계 우리가 어떻게 할지 대응 관계만 정해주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좀 길게 말로 써도 돼. 뭐 에프엑스는 뭐 x, x 약수 개수 좀 말로 길게 풀어 썼지만 이런 것도 함수가 되는 거고, 또 에프엑스는 뭐 x를 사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 뭐 이렇게도 쓸 수 있는 거야. 지금 내가 뭔가를 대입했을 때 하나로 정해지는 그런 대응관계만 만족한다면 물론 함수식으로 나올 수도 있지만 이렇게 말로 풀어서 쓸 수도 있다 이런 거야. 그래서 이 계산에서 나오는 에프엑스 y랑 같다고 했지. 그것들이 바로 함수값이 되는 거야. 그럼 함수값은 어떤 표현이 되냐? 지금 x에 뭘 넣겠다고 하고 있잖아. x에 일을 넣어볼게 한번. 요 함수식을 가지고, 즉 에프엑스는 x 더하기 일이라는 함수식을 가지고 여기에 x는 일을 넣어보겠다. 그때 y가 뭐가 되냐? 그게 함수값인 거야. 그럼 x에 일을 넣었다? 에프 일. 그게 이 나오지. 일 더하기 일이니까. 그래서 이게 바로 함수값이라고 말하는 거야. y라고 함수를 에프엑스는 x 더하기 일이라고도 쓰고 y는 x 더하기 일이라고도 많이 쓸 텐데 여기에서 y는 이, 이것도 바로 함수값인 거야. 같은 거야. 뭐 에프 이는 이 더하기 일이니까 삼, y는 삼 이렇게 되겠지. 그럼 요거 맨 마지막에 썼던 이 말로 길게 풀어져 있던 거, 얘도 함수값을 구할 수 있다는 거야. 에프엑스, x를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다. 에프이는, 에프일은 뭐냐? 그럼 일 넣고 읽으면 대응이 어디에 되는지 알 수 있겠지. 일을 사로 나눴을 때도 나머지, 몫이 영이고 나머지가 일이지. 그래서 일. 이는 이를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 그래서 이. 이런 식으로 내가 어, 함수값이라는 건 x에 어떤 걸 넣고 식이면 식의 x, 식 자리에 x를 넣어서 계산을 한 게 함수값인 거고, 뭐 문장으로 되어 있으면 문장의 그 빈 x 자리에 넣고 읽었을 때 나오는 값이 함수값이다. 이게 이제 함수의 시작이 될 거야.